여러분, 혹시 위대함으로 가는 길은 서두르지 않는 데서 시작된다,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오늘은 바로 그 느림의 미학에 담긴 깊은 지혜를 한번 같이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 아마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만한 그런 감정에서 한번 시작해 볼까요? 이 정신없이 돌아가는 세상 속에서 나만 뒤처지는 거 아닌가 하는 바로 그 불안감 말이에요.
우리 사회는 끊임없이 우리한테 요구하죠. 더 빨리 움직여라. 그리고 더 큰 결과를 내라.
그것도 지금 당장. 마치 조금이라도 멈추면 모든 게 끝장날 것처럼 우리를 계속해서 몰아붙입니다.
근데 말이죠. 혹시 더 나은 길이 있다면 어떨까요? 그래서 오늘 이 현대 사회의 압박감에 대한 아주 강력한 해독제를요, 저 멀리 고대의 지혜 속에서 한번 같이 찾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그럼 이 문제 한번 제대로 파고 들어볼까요? 바로 우리 사회에 깊숙이 뿌리 내린 이 빨리빨리 문화요. 뭐든지 즉각적인 성공, 빠른 결과만 요구하잖아요. 자, 그럼 이제 시간을 훌쩍 거슬러 올라가 볼게요. 무려 2500년 전으로요. 여기서 지금과는 정반대의 아주 강력한 이야기를 만나게 됩니다.
그 이야기의 핵심 사상이 바로 대기만성이라는 네 글자입니다. 글자 그대로 풀이하면 큰 그릇은 늦게 완성된다는 참 깊은 뜻을 가지고 있죠.
이게 그냥 나는 느리니까 괜찮아 하는 변명 같은 게 절대 아니에요. 오히려 정말로 중요하고 또 오래 지속될 무언가를 만들기 위한 일종의 철학에 가깝습니다.
그러면 이 개념이 말로만 그럴듯한 게 아니라 실제 역사 속에서는 어떻게 적용됐을까요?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 중국 후한말의 인물 최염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처음엔 뭐 학식이 부족하다고 좀 무시를 당했나 봐요. 하지만 그는 거기서 좌절하지 않고 수년간 묵묵히 정말 인내심을 갖고 학문을 닦아서 결국 모두가 존경하는 인물로 거듭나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진짜 재밌는 건요. 최염 자기 자신보다도 당시 모든 사람들이 저 사람은 별 볼 일 없어 라고 무시했던 그의 사촌 최림을 어떻게 봤느냐 하는 거예요.
이미 스스로 그 힘든 과정을 겪어봤기 때문일까요? 최염은 사촌의 잠재력을 정확히 꿰뚫어 봤습니다. 그리고는 이런 강력한 한마디로 그의 미래를 정확하게 예측했죠.
자, 알겠습니다. 위대해지려면 시간이 걸린다. 그럼 그 긴 시간 동안 우리는 도대체 뭘 하면서 기다려야 할까요? 그냥 멍하니 있으면 되는 걸까요? 여기에 대해서 공자는 아주 명쾌한 답을 내놓습니다. 바로 인이라는 한 글자예요. 뭐 인간다움, 자애로움 이렇게 번역할 수 있겠죠.
공자는 이렇게까지 말했어요. 우리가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물이나 불조차도 잘못 다루면 우리를 해칠 수 있잖아요. 하지만 인을 실천하는 건 절대 우리에게 해가 되지 않는다고 단언했습니다.
이 비유가 정말 기가 막히지 않나요? 결국 인이야말로 우리의 인격이라는 그릇을 채울 수 있는 세상에서 가장 안전하면서도 가장 건설적인 내용물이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자, 그럼 이론은 이쯤 하고 이 모든 개념들이 실제 사례에서는 어떻게 기막히게 맞아떨어지는지 한번 볼까요?
여기 방우라는 관리가 있습니다. 재능은 아주 뛰어났는데 성격이 좀 급했나 봐요. 처음에는 그 재능만 믿고 사람들의 말은 듣지도 않고 막 개혁을 밀어붙였죠. 결과는 어땠을까요? 당연히 실패했습니다. 하지만 공자의 조언을 듣고 나서 그는 완전히 달라져요. 작은 일부터 시작하고 사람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면서 바로 인으로 가득 찬 그릇과 텅 빈 그릇의 차이를 제대로 보여준 셈이죠.
그러니까 핵심은 바로 이거예요. 재능이 그릇이라면 그 안에 담기는 내용물은 바로 인이고, 그렇게 채워진 그릇이 만들어내는 결과물이 바로 신뢰라는 겁니다. 방우는 이걸 깨달은 거죠. 위대한 성취는 힘으로 밀어붙이는 게 아니라 작고 따뜻한 행동들이 쌓여서 만들어진 신뢰 위에서만 가능하다는 걸요.
자, 그럼 이 모든 이야기들에서 우리가 꼭 가져가야 할 교훈은 뭘까요?
대기만성의 지혜가 우리에게 진짜 하고 싶은 말은 이거 같아요. 목적지에 얼마나 빨리 도착하느냐, 그것보다 그 목적지를 향해 가는 과정, 그 자체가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
이렇게 속도에만 집착하는 세상에서 어쩌면 우리가 스스로에게 던져야 할 가장 중요한 질문은 내가 지금 얼마나 빨리 가고 있지가 아닐지도 모릅니다. 대신에 이 길을 가는 동안 내 안의 그릇은 과연 무엇으로 단단하게 채워지고 있는가? 바로 이 질문이 아닐까요?